기상청은 지난 9월 22일 설악산에서 첫 단풍이 시작됐다고 발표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날씨온 이하경입니다. 추분이 지나면서 날씨가 완연한 가을색을 띠고 있습니다. 조금 있으면 거리의 나무들도 오색 단풍으로 옷을 갈아입을 텐데요. 올해는 일교차가 크고 일조량이 풍부해서 여느 때보다 단풍이 더 곱고 아름답게 물들 것으로 보입니다. 주말부터 시작되는 10일간의 황금 추석 연휴를 맞아 단풍놀이 계획 세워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럼 9월 마지막 주 날씨온 뉴스 시작합니다. 기상청은 지난 9월 22일 설악산 정상부의 20%가량이 단풍으로 물들어 올가을 첫 단풍으로 관측됐다고 밝혔습니다. 이는 지난해보다 4일, 평년보다는 5일 빠른 시기입니다. 기상청은 또 설악산의 단풍이 평년보다 빠른 이유는 큰 일교차와 많은 일조시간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알쏭달쏭한 기상용어를 보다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기상백과사전의 이하경입니다. 우리나라는 동고서저의 지형으로 국토의 약 70%가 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 전국적으로 손꼽히는 유명산들은 사시사철 찾아오는 등산객들로 쉴 틈이 없는데요. 얼마 전 낮과 밤의 길이가 같은 절기 추분이 지나면서 완연하게 풍기는 가을의 정취가 더 많은 등산객들을 산으로 이끌고 있습니다. 특히 가을산의 매력은 울긋불긋 아름다운 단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오늘 기상백과사전에서는 첫 단풍과 단풍의 절정이 결정되는 기준을 비롯해서 전국에 있는 국립공원의 단풍 실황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 설악산의 첫 단풍은 9월 22일에 시작됐습니다. 작년보다는 4일, 평년보다는 5일 정도 빠른 날짜인데요. 설악산의 단풍이 평년보다 빨리 든 이유를 분석한 결과 일교차가 크고 일조시간이 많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. 9월 1일부터 21일까지 속초 지역의 일교차는 8.9도로 평년보다 3.5도가량 크게 나타났고요. 설악산은 7.7도로 작년보다 1.6도 크게 나타나 짙고 깨끗한 단풍이 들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갖추었습니다. 그렇다면 첫 단풍과 단풍의 절정은 어느 시기를 말하는 걸까요? 첫 단풍은 산 전체를 봤을 때 정상에서부터 20%가량 물들었을 때를 말하고요. 단풍의 절정은 산 전체를 봤을 때 약 80% 정도 물들었을 때를 말합니다. 그리고 보통 단풍 절정이라고 말할 수 있는 시기는 첫 단풍 이후 약 2주 후부터라고 하니까요. 얼마 남지 않은 추석 연휴를 맞아 오랜만에 만나는 가족, 친지들과 함께 단풍 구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점점 낮의 길이가 짧아지고 있는 만큼 혹시 모를 안전사고에 대비해 단풍을 즐기고서 오후 4시 이전까지는 하산해야 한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라고요. 설악산과 내장산, 북한산 등 국립공원 총 21곳의 단풍 실황 정보는 기상청 누리집을 통해 미리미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그럼 더욱 즐겁고 풍성한 추억으로 가득한 10월 보내시기 바랍니다.